어떻게 말해가 물론 이별을 선고했다고 해서 그래, 나쁘긴 하죠 <웃음> <웃음> 그런 아, 사람 마음이 어쩔 수가 없는 게 이별이 항상 사람 마음이 이별을 할때 같이 딱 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한 사람이 먼저 헤어지잖 남자든 여자든, 그렇지 근데 어떤 때는 그게 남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상대방은 아직 좋아하고 있는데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도 내가 싫다 사람이 날 싫어해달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이게 어떻게 말해는 사실 할수 있다고 생각해요. 뭔가 마음이 먼저 떠버려서 괜히 막 남자분한테 미세, 미안한데 막 얘기도 어떻게 말하고 막 어떻게 말할까 되게 생각하는 그런 입장도 충분히 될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아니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어나 떴어 어 그래 잘했어 안녕. <laughs> 그거 진짜 나쁜 거죠. 그게 나쁜 거가저 그게 아 그게 참아 크라긴 하죠. 근데 이제 이그말랩에서는 그놈은 진짜. 태기 맵피를 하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어때, 넌 어떻게 하고 싶니? 뭐, 나는 안될거 같은데, 뭐, 뭐 계속 할래? 뭐, 이거는 진짜... 뭐야뭐 하면 안데 때려도... 시죠시 근데 거기에서이너 <laughs> 부른 사람은 웃으면서 말하고 있어. 진짜... 와, 진짜 그 사람은 나쁜 거 같아. 그거... 그 사람... 아, 진짜 나쁜 거 같아. 나쁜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이그마 레비터.